예레미야 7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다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죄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이니라. 보라, 너희가 무익한 거짓말을 의존하는도다. 너희가 도둑질하며 살인하며 간음하며 거짓 맹세하며 바알에게 분향하며 너희가 알지 못하는 다른 신들을 따르면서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에 들어와서 내 앞에 서서 말하기를 우리가 구원을 얻었나이다 하느냐. 이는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려 함이로다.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이 너희 눈에는 도둑의 소굴로 보이느냐. 보라, 나 곧 내가 그것을 보았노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내가 처음으로 내 이름을 둔 처소 실로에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악에 대하여 내가 어떻게 행하였는지를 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제 너희가 그 모든 일을 행하였으며 내가 너희에게 말하되 새벽부터 부지런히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였고 너희를 불러도 대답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실로에 행함같이 너희가 신뢰하는 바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이 집 곧 너희와 너희 조상들에게 준 이곳에 행하겠고 내가 너희 모든 형제 곧 에브라임 온 자손을 쫓아낸 것 같이 내 앞에서 너희를 쫓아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매우 무서운 하나님의 경고이며 또 진노입니다. 유다 땅에 내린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마지막 유다 왕국의 마지막 말미에 준 말씀이죠. 결국 남왕국 유다는 586년에 망하고 이 성전은 회파됩니다. 실로에 행한 것 같이, 그리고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킨 것 같이 너희 남왕국에도 이 심판이 임할 것이다. 그러면서 앞에 있었던 1절에서 시작된 경고에는 너희는 이 성전을 가르쳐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이렇게 경고 말씀이 주어집니다. 무슨 거짓말일까요? 당시 정치적 형편에서는 이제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바벨론에 넘기기로 하여 나라가 멸망할 것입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은 모두 이 성전이 서 있고 제사가 계속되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당연히 유다를 지키실 것이라 그렇게 믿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당시에는 유별난 선지자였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많은 선지자들이 그렇게 유다 백성과 왕가에 안심을 시켰습니다. 히스기야 때 쳐들어왔던 산헤립과 랍사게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그 안에 굶주림이 심했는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밤에 18만 명이나 되는 그 군사를 몰살시켜서 나라가 지켜졌던 역사적 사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말하자면 유다 백성들에게는 견고한 믿음이 되고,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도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심판을 예언할 때도 설마 설마 했고, 또 많은 거짓된 선지자들이 이런 거짓말을, 괜찮다는 말을 당연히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거짓말은 따지고 보면 실로에 행했던 역사적 사건, 그걸 증거로 하나님께서 제시하죠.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그 엘리 제사장이 있었을 때 첫 전투에서 이스라엘이 패하고 3,000명의 4,000명의 사상자가 납니다. 그래서 실로에 모셔둔, 회막에 모셔둔 법궤를 가져오죠. 그 사기가 진작되고 충천해서 그 함성 소리가 블레셋 진영에도 진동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겁에 떱니다. 그러나 법궤를 모셔놓고 한 그 다음 싸움에서 이번엔 3만 명이 죽습니다. 법궤는 빼앗기고 엘리도 죽고 그의 두 아들도 죽습니다. 그렇게 법궤를 빼앗기죠. 그때 사건을 상기시키고 있습니다. 내가 이 성전을 허물겠다. 그리고 이 성전을 가리켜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 하는 그 믿음을 깨겠다. 왜냐하면 이제 여러 가지 지적이 있습니다. 우리 이사야 선지자가 한 지적에는 이사야 1장 12절과 13절에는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내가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더 이상 볼 수 없다. 이렇게 꾸짖죠. 또 잘 아시는 아모스 5장 24절에 의하면 오직 너희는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제사만 지내면 다 되는 것이 아니라 제사를 지낸다는 것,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정의를 행하고 공의를 행하고 인자와 자비를 베푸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부분은 늘 오해되어서 말하자면 정당한 제사, 신약시대에서 쓰자면 정당한 예배는 이러한 종교적 윤리를 완벽하게 행해야 받아들여진다라는 식으로 종종 잘못 조합되곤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리려면 정의와 공의와 윤리적인 모든 조건이 완결돼야 된다고 조합하는 바람에 회개 기도가 길지요. 공예배에서도 예배 시간에 이렇게 전부를 대신해서 하는 기도자가 자기의 흠을 고백하고 또 모두의 흠을 고백하고, 그래야 이 최소한 완벽하게 살진 못했을지라도 죄를 고백하는 것이 예배가 받아들여지는 중요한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지요.
그러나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런 쪽이 아닙니다. 호세아 6장 6절에 있는 이 말씀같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이 예배가 윤리 도덕적 차원에서 흠결 없는 완벽한 행동을 조건으로 가져야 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하나님으로 예배하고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서의 소속된 정체성은 하나님의 이 인애와 자비와 공의에 참여하는 그런 인간성을 구하는 것이어야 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이 둘의 차이는 이 정의와 평화 혹은 인애와 자비 같은 단어들이 하나님과 분리되어 가치를 가지기 시작하면 그 사용은 꼭 폭력이 동반됩니다. 그래서 우리 늘 교회사 내내 보는 그 기독교 교회사의 현실이 교회에 와서 이런 말들을 함으로써 자신의 조건을 확인하는 일들은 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쉽게 우리 교회는 사랑이 없어 라든가 우리 교회는 기도가 없어, 이런 말들이 하나님께서 공의나 정의나 인애나 자비라는 단어들을 신의 성품에 참여하라고 제시하는 속성들인데, 우리는 그 단어들이 하나님의 신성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으로 적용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단어를 나 좋게 씀으로써 하나님 없이 쓰는 단어들은 그 단어들이 아무리 대단한 단어일지라도 꼭 공포가 됩니다. 그래서 뭐 우리 사회에서도 이제 교회를 이제 교회답게 하자 하는 운동이 어느 시대나 있었던 것 같이 있었고 중요한 역할입니다만은, 그저 아쉬운 것이 그런 것들이 정죄로 쓰이고 있다는 것이죠. 교회들 중에 어떤 교회들이 그런 욕을 먹어 싼 것이 있지만 그것은 돌이키자고, 회복하라고, 이대로 곁길로 빠져나가면 안 된다고 경고하고 끌어당기는, 회복시키려는 하나님의 안타까운 고함이지 결단코 정죄와 심판으로 끝내자는 마지막 선언으로는 성경에는 절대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예레미야에는 여러분들이 예레미야서를 좋아할 사람이 드문데 성경에서 제일 재미없는 책이 어디냐 그러면 레위기하고 예레미야라 그래요. 그리고 길어요. 근데 레위기에서 제사법이 반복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얼마나 굉장한 것인가, 나를 어디로 부르고 있는가 라는 것에 있지 형식의 엄격함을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며, 예레미야에서 계속 경고와 꾸중이 나오는 것은 부모가 자식을 기르고 싶은 원하는 목적을 타협하지 않는 부모된 책임, 부모된 애정의 끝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에는 이제 밑도 끝도 없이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가 너희가 이랬다, 너희가 이랬다 라는 말들로 가득해서 참으로 무섭게 읽히는데, 결국 예레미야서의 핵심된 그 절정, 핵심된 내용은 예레미야 31장 31절 이하거든요. 여러분 잘 아시는 새 언약입니다. 제가 찾아 읽겠습니다. 예레미야 31장 31절 이하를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새 언약, 이것이 모든 꾸중의 그 종착지입니다. 목표입니다. 우리가 율법이 하는 역할이 뭐냐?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에게 인도한다는 거죠. 우리가 갈라디아에서 본 바와 같이 몽학 선생이죠.
그 하인이 그 자녀를 학교에 데리고 가는 사람을 몽학 선생이라 그러는데, 가르치는 선생이 아니라 학교까지 데려다주는 사람, 하인, 이 몽학 선생입니다. 그 율법이 우리를 왜 그리스도에게 데리고 가느냐 하면, 율법을 지켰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예수를 만날 필요가 없죠. 율법이 우리가 죄인인 걸 가르쳐야죠. 우리가 무엇을 잘못한 것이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할 수가 없죠. 선을 행할 수 없고 용서를 할 수 없으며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율법은 그것 자체가 무엇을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무엇을 하지 말라라는 커트라인에 불과하죠. 그러니까 난 안 했어. 나는 나쁜 짓 안 했어. 그러니까 전부거든요. 나쁜 짓을 안 한 것으로는 자기 확인을 시킬 방법이 없어서 이 율법은 어떤 부작용을 낳느냐 하면 잘못한 자를 찾아내야 됩니다. 잘못을 비난해야 비로소 잘못을 하지 않은 자가 확인이 되죠. 거기는 공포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하고 싶은 얘기는 율법이 아니고 예수로 오는 것은 이제 예수로 말미암아 생명과 진리와 영광과 소망과 사랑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여기는 무엇을 못한 문제가 아니라 무엇을 하는, 열려있는 새 생명, 새 약속, 새 능력 속에 초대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요한복음 2장에 나오듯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지으리라 라고 약속하는 거죠. 이 옛 성전, 율법적 차원에서 밖에는 더 이상의 기능을 할 수 없었던, 하나님 앞에 나와 제사를 드림으로써 이 만일의 저주와 심판을 모면하는 것이 전부였던 제사에서 예수로 인하여, 성전된 예수로 인하여 예수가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 안에 초대받음으로 하나님과 우리는 이제 연합되며 그 성품과 기쁨을 나누며 소망과 영광을 함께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새 언약이죠. 옛 언약과 뭐가 다르냐? 옛 언약은 내가 너희를 종되었던 땅에서 건져낸 해방이고 너희를 광야에서 먹여 살린 충분한 필요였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나가겠다. 이 새 언약은 더 나가겠다. 어떻게? 우리의 심장에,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성품을 심어 새 사람을 만들겠다. 이제 누구에게 이래라 저래라 내가 모르는 것을 남에게 들을 게 없다. 네 안에 내가 보낸 내 아들로 인한 부활 생명과 내가 보낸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그 성품에 참여하는 새로운 창조, 그리고 얼마든지 열려있는 은혜의 강을, 그 열매를 너희는 누리게 되리라. 이렇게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러한 일이 호세아 11장에서 이렇게 터져 나오는 것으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 11장 8절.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드마같이 놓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내가 나의 맹렬한 진노를 나타내지 아니하며 내가 다시는 에브라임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이요 사람이 아님이라. 네 가운데 있는 거룩한 이니 진노함으로 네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꾸중은, 하나님의 진노는 폭력이거나 공포가 아니라, 화가 나서 이렇게 짓 밟아버리는 것이 아니라 불러일으키는 거죠. 너 외면하지 마라. 너 그 길로 가지 마라. 너 돌아서지 마라. 너 뿌리치지 마라. 뭐라고요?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켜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여러분, 자녀 길러보면 경험하시죠? 그리고 여러분 어렸을 때 해본 거 아니에요? 부모를 이기는 마지막 공갈이 뭐였어? 나 집 나갈 거야. 그럼 부모가 지죠. 부모가 진다니까요. 솔로몬의 지혜에서 봤잖아요. 누가 진짜 어미냐? 반 잘라라. 저 사람 주십시오. 반을 자를 수 없죠. 어떻게 친모가 자기 자식을 반을 잘라서 가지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러시죠. 꾸중하시는 것은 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일을 인하여 우리를 꾸짖으시죠. 그게 없으면 우린 버려진 자입니다. 우리 인생에 우리가 이만하면 되지 않았느냐라고 생길 때마다 왜 하나님이 다른 사람보다 내가 훨씬 잘하고 있는데 잘했다고 안 그러고 왜 잘하면 잘할수록 더 많이 요구하시는가? 그게 명예이기 때문입니다. 더 가야죠.
끝없이 가야죠. 사도 바울의 말같이 뒤에 있는 일은 잊어버리고 푯대를 향하여 앞으로 앞으로 새길, 더 있는 영광, 더 있는 약속들을 향하여 위대한 인생을 살라고 성경이 우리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 사랑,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그래서 거기에는 있을 수밖에 없는 이 꾸중, 하나님의 노하심, 이런 것들을 공포로 가질 것이 아닐 것은, 이것이 공포가 되면 우리는 공포를 면하기 위한 변명에 급급하게 됩니다. 그 꾸중을 받아 돌이키십시오. 더 나아지십시오. 그러니까 요한일서 4장 18절 유명한 말씀이 있죠. 사랑 안에 두려움이 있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가운데서 온전히 이루지 못한 자니라. 그러니까 공포보다 사랑이 더 크다니까요. 폭력보다 용서가 더 크다고요. 이것이 모든 오고 오는 세대에 교회에 허락한, 하나님이 예수로 말미암아 부른 모든 모든 심령들에게 약속한 명예인 것입니다. 사랑이 큽니다. 용서가 큽니다. 이걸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않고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를 놓치면 우리 아까 얘기한 것 같이 이런 명분들이 공포와 폭력의 수단이 되어서 우리가 예전에 이 이스라엘이나 유다나 다 같이 제사만 드리고 나오면 자기 할 거 다 했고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준다 라고 스스로 기만했던 것처럼 우리가 이 어떤 단어들을 가지고 자기를 만족시키고 하나님의 요구하시는 신의 성품의 참여를 진정한 기쁨과 소망과 내용으로 알지 못하게 되면 우리는 끊임없이 분노에 휩싸입니다. 왜 정치가 이 꼴이야? 왜 경제가 이 꼴이야? 모든 문제를 그런 하나님이 아닌 비교할 수 없는 하급 조건들에다가 분노를 터뜨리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왜 이래? 이런 말들로 우리의 안전을 또는 우리의 어떤 받은 바 도전을 이렇게 답이 아닌 곳에다 내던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성화, 신앙의 진정한 그 경지는 어떤 특징을 가지는가? 기쁨이랍니다. 짐이 없는 안전성이 아니라 기쁨. 어떤 기쁨?
우리에게 벌어지는 어떤 일들도 우리를 손해케 하거나 우리를 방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나를 위하여 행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다라고 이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늘 인용하지만 모세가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고 했던 원망을 생각해 보십시오. 지난 40년 동안 그렇게 애타게 부르짖어도 아무 대꾸도 안 하시고 내버려 두셔서 원망도 기억도 다 잊은 이 나이 80에 이제 와서 뭘 하자고요? 그동안 뭐 하셨어요? 모세야, 나는 하나님이기를 한 번도 중단하지 않는 하나님이란다. 기억나시죠? 우리 하나님이 몰라줬다, 안 계신다, 외면하셨다, 그렇게 말하는 것은 신성모독이다, 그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지는 하나님 아버지라는 권리는 얼마나 굉장한 것일까요? 어려운 시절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이건 우리의 짐이 되는 것은 사실이지만 절망이 될 수 없고 원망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신자의 참된 자신감과 소망이 더욱 분명해지는 오늘의 말씀, 여러분의 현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내가 어찌 너를 잊겠느냐? 에브라임아, 유다야, 너희는 내 자식이거늘 어찌 젖먹이는 어미가 그 자식을 잊겠느냐? 너희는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란다. 그 말씀 기억합니다. 우리와 타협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목적하신 영광을 이루시는 신실하시고 선하시고 자비로우시고 우리를 힘을 다하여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각각의 현실을 이렇게 위대하게 살아내는 감격과 인내와 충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